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십일월 띠별운세 토끼띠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토끼띠 <clears throat> 새해 미 부효가 임했고요. 예, 오늘은 술달의 술날입니다. 부효가 왕성합니다. 새해 부효가 붙었다라는 것은 음, 근심, 걱정이 많다, 스트레스가 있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새가 동했습니다. 부효가 동하여 부효로 진신되었는데요. 이 경우에 공부 중인 사람은 공부 중인 사람은 시험 성적이 좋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문서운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대체적으로 스트레스가 가중될 수 있다, 이렇게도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십일월에 토끼띠 같은 경우에 근심 걱정을 너무 많이 하지 않도록 주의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부효가 공망으로 응해 떴는데요. 부효가 공망이고 육충이라는 거, 혹시 누군가와 싸웠다거나 또는 말다툼이 있었다거나 이랬을 때 이런 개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입 조심해야 된다. 구설 조심해라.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애정운 이렇게 봤을 때 남자의 애정운 그러면 일단 재성은 저기 이 호에 있고요. 총룡 탔습니다. 귀한 분이 있는데 재성이 부효에 합했으니 음, 여자분이 여자가 공부 중이거나 부모님의 영향력에 있다. 그래서 사귀기가 쉽지가 않다, 이렇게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은 부효인이 어, 거리가 가까워지기 쉽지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여자의 애정운, 여자의 애정운. 관효는 저기 초효에 있습니다. 근데 묘고에 빠져 있다 그러거든요. 초효에 현무관이 붙었으니 이건 이제 남자가 어, 힘이 없다, 답답하다, 어리다, 그리고 어, 현묵을 했으니까 감춰진 것이 있다, 또는 도둑놈 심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애정운이 남자도 여자도 조금 좋지가 않은데요. 그나마 남자는 애정운이 나쁘다고 얘기하기는 어렵고 여자가 어딘가에 묶여있는 그런 형태라고, 묶였다고 해서 어디 감금되고 그런 것은 아니고요. 부모님 소속 하에 있어서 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은 재물운. 재물운은 이제 재성이 좀 약하긴 한데요. 제가 재물이 문서에 합되었다. 보통은 이런 경우에 어, 주식이나 코인 같은 경우 물려가지고 존버하고 계시거나 그러는 경우가 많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부효가 동하여 부효로 진신되었으니까 좀 더 물려 있어야 된다.
그래서 재물운이 아주 좋은 것은 아닌데 손이 조금 예, 약한 형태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재물운은 나쁘지는 않으나 재성이 청룡 붙었으니 언젠가는 비상하리라. 즉 지금은 어딘가에 묶여 있으니 재물운이 어딘가에 묶여 있기 때문에 어, 재물운이 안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상승하는 기류를 조만간 탈 수 있을 거란 얘기거든요. 십일월은 해달입니다. 그래서 아직 해달이 되지는 않았지만 어, 십일월 팔일 지나면 해달이 되겠죠. 해달 되면서부터 재물운이 상승하게 될 거다. 근데 지금은 묶여 있으니 답답할 수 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고요. 직장운 어, 응이 축 부효이고 공망입니다. 대인관계나 직장 내에서는 스트레스 가중. 그러나 저기 응의 축 부효가 공망이거든요. 공망이라는 것은 의미 없는 일로, 그러니까 쓸데없는 일로 고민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고요. 승진 같은 걸 물어본다면 관이 묘고에 박혀 있고 지금 초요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승진은 또는 어, 취업은, 이직운 이것이 좀 없는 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음, 대인관계, 대인관계운. 대인관계는 육충케입니다. 구설, 예, 말조심 이런 거 해야 될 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보통 응효에 주작이 붙었고 공망이거든요. 헛소문이 돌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로 인해서 내가 고민한다. 헛소문 때문에 고민할 수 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말조심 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다음은 출행. 밖에 나가는 거 그랬는데요. 응이 공망이니 갈 곳이 없다. 있어도 취소될 수 있다. 즉 잘 알아보고 가라 이런 거거든요. 갔는데 막 비 오고 이런 거 있잖아요. 눈 오고 비 오고, 눈은 아직 안 오겠죠. 근데 비 온다든지 날씨가 안 좋다든지 그래서 안 나가는 것만 못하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어, 건강운. 건강은 저것은 대부분이 심리적 <clears throat> 스트레스, 그래서 불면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위장장애, 이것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다음은 자녀운. 자녀운은 딱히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런 형태라고 보여지는데요. 손이 약하긴 하나 다음 달이 해달이기 때문에 크게 약하지 않아서 자녀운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시험운. 시험운. 시험은 일단 부여가 왕성합니다. 공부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게 축술미 삼형을 이루고 있죠. 이것은 어 뭔가 손 봐야 합니다. 또는 공부 방법을 바꾸거나 종목을 바꾸거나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구분을 해봤고요. 나이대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나이대별로 봤을 때 음, 이천십일 년생 이천십일 년생은 이제 관변재 그랬습니다. 저게 이제 관이동하여 재로 화하였다. 원래는 건강을 우선 논해보기도 하거든요. 건강을 주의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른 의미로는 이제 시험운, 명예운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현무가 동했는데요. 대체적으로 저런 경우에 어디 나가고 그러는 거 별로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어라, 어디 놀러 다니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음은 구십구 년생. 구십구 년생은 음, 재변재 했는데 태신이 됐어요. 재성이 동하여 재성으로 태신되었다라는 것은 금전운이 있는데 이것은 초반에 이렇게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재물운이 있다라는 거고 즐거운 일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음, 팔십칠 년생. 팔십칠 년생 그러면 문변문, 그래서 부효가 동하여 부효로 진신되었습니다. 근심 걱정이 가중됩니다. 시험운, 문서운 이런 것이 있기는 하나 공망이 동하였으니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 없는 거 뭐 그런 거 있잖아. 문서 계약을 했는데 생각, 그러니까 소문과 다르게 실속 없는 문서 이런 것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기도 하죠. 다음은 칠십오 년생. 칠십오 년생 손이 동하여 형으로 회두생 받았습니다. 손이 동했다라는 것은 즐거운 일이 있다, 또는 뭔가 이렇게 돈 벌 일이 있다, 재물운이 좋다는 얘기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게 동하여 육합이 되었기 때문에 애정사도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칠십오 년생이면 애정사를 논할 나이는 아닌가요? <laughs> 어쨌든 칠십오 년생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다음은 육십삼 년생. 육십삼 년생 그러면 이제 형변형 했고 태신이 되었습니다. 사람 만나고 상대하고 그럴 일이 있는데 등사가 붙었기 때문에 좀 괴이한 일, 이상한 사람 만날 수 있다. 사기꾼 만날 수 있다. 그리고 태신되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돈이 나가지만 차츰 줄어들 거다. 이거 돈이 다시 들어온다 개념은 아니에요. 많은 돈이 나갔다가 천천히 줄어들게 되는 것을 뜻하니까 사람 만날 때 또는 계약, 투자 이런 거 할 때 신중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오십일 년생. 이것도 부효가 동하여 부효로 진신되었는데 이거 축술, 축술미 삼형 그랬죠. 문서에 탈이 날 수 있으니 계약에 신중해라. 마음이 성급해질 수 있는 시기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거 좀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근심이 늘어날 수 있다. 말 조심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나이대별로 다 구분을 해봤고요. 혹시 개인적인 궁금한 게 있다거나 나만의 십일월 운세가 보고 싶다 그러시면 제가 평일 오전 열 시에 스트리밍을 하고 있습니다. 평일 오전 열 시에 방문하셔가지고 질문하시면 답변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걸로 십일월 띠별운세 토끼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